전 세계에서 꼭 방문해야 할 여행 명소 TOP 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프랑스 파리의 에펠탑. 로맨틱한 분위기와 함께 파리의 파노라마를 감상할 수 있는 상징적인 명소입니다. 두 번째, 이탈리아 로마의 콜로세움. 고대 로마의 건축물로 역사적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세 번째, 미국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. 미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상징하는 역사 깊은 상징물입니다. 네 번째, 중국 만리장성. 인류의 위대한 건축물 중 하나로 역사적 가치가 뛰어납니다. 다섯 번째, 인도의 타지마할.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환상적인 건축을 자랑합니다. 여섯 번째, 호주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. 혁신적인 디자인과 바다를 배경으로 한 멋진 풍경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멕시코 치첸이트사의 마야 유적. 고대 마야 문명의 신비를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여덟 번째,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스핑크스. 고대 이집트 문명의 신비와 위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의 테이블 마운틴. 자연의 경이로움을 체험할 수 있는 절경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본 교토의 금각사. 전통 일본 문화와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어우러진 곳입니다. 이상으로 세계 여행 명소 TOP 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.